절대값이 두 개인 1차 부등식의 풀이는 공식이 아닌 절차가 있는 방식으로 풀어야만 합니다. 먼저 절대값이 0이 되는 경계점을 기준으로 영역을 나눠야 하는데요. 절대값이 두 개니까 경계점도 두 개, A와 B. 그래서 수 전체, 실수 전체를 A 미만, 그 다음에 A 이상 B 미만, B 이상의 영역으로 구분하여 문제를 풀어야 합니다. 먼저 x가 a 미만일 때는 x-a도 음수고 x-b도 음수가 됩니다. 그래서 각각 마이너스 부호를 붙여서 나와야 될 테고요. 이를 풀면 첫 번째 영역에서의 해가 됩니다. 두 번째 영역에서는 x-a가 양수고 그래서 그냥 그대로 절대값을 풀면 되고요. x-b는 음수가 되니까 마이너스 부호를 붙여야 되겠죠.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영역에서의 해가 나타나고요. 세 번째 영역에서는 x-a도 양수, x-b도 양수니까 절대값을 그냥 그대로 풀어서 계산해주면 세 번째 영역에서의 해가 되고요. 수 전체를 이렇게 세 개의 영역으로 구분하여 얻어진 해 1번, 2번, 3번은 모두 합해서 이 문제의 해가 됩니다.